아우, 파울이네요. 파울. 툴수 맞은 것 같아요. 그렇죠. 생각보다 무브먼트가 어. 많다는 거거든요. 네. 어. 아 맞았는지 몸에 맞았는데 네. 아웃이래요. 진입니다 스윙으로 어. 인정돼요. 네. 배트에 안 맞았다고 판독이된것 네. 같은데요. 네, 맞고 몸에 맞았다 어필을 하고 있구요 김태형 감독이 나옵니다 강남맞아 네. 판독 <laughs> 결과에 하자인 김민성 선수 및 김태형 감독님이 어필을 하였기 때문에 가동 퇴장 조치하겠습니다 된거죠?